안녕하세요. 식품 밀키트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시다파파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마트스토어와 같은 판매 채널을 운영하면서 정말 다양한 업무를 하고 계실 텐데요. 그러한 업무들 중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정말 중요한데 간과하고 계시는 업무가 있습니다. 과연 그 업무 무엇일까요? 그건 바로 리뷰에 대한 답글입니다. 어, 제가 이 업무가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어, 제 생각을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최소한 한 번 정도는 온라인에서 제품을 구매하셨을 거예요. 음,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물건을 이제 구매하기 위해서 여러 판매 채널을 보실 거잖아요. 그런 판매 채널을 딱 들어갔을 때 어떤 거부터 먼저 보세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그 제품에 대한 상세 페이지를 전체적으로 훑어보거든요. 그리고 이제 리뷰 쪽을 가서 이제 최신 순으로 먼저 보고 별점 낮은 리뷰를 전체적으로 또 훑으면서 이 제품이 어떤 좋은 점이 있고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는지, 그리고 이 판매하시는 분이 또 서비스를 뭐 잘해주시는지 못 해주시는지 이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또 파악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러한 순서대로 확인을 한 후 최종 결정을 하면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와이프도 저와 같은 방식으로 좀 많이 하고 있고요. 어, 혹시 양 감독님도 어떻게 하십니까?
상세 페이지 많이 보고 리뷰도 많이 보고.
그렇죠. 저와 와이프 그리고 앞에 계시는 양 감독님도 다 그렇게 상세 페이지 그리고 리뷰 이러한 정보들을 취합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구매를 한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뷰 영역이 중요하다는 거 이제 아셨죠? 자, 그렇다면 이제는 리뷰에 대한 답글을 써야 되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써야 할지 정말 막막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씁니다. 안녕하세요. 국내 유일 당면 떡볶이 밀키트 아지매 떡볶이입니다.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. 어, 왜냐면 고객들이 리뷰를 보실 때 저희의 강점을 한 번 더 인지를 시켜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사말은 항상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강점 포인트를 표현한 문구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난 뒤에는 리뷰에 해당되는 네, 내용으로 네, 나머지 글을 써주시면 됩니다. 사실 이 리뷰 다는 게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아니잖아요. 어, 제가 해보면 길어봤자 일 분입니다. 그만큼 이제 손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귀차니즘 아니면 몰라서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리뷰 하나로 여러분들의 매출이 정말 더 상승할 수 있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은 네, 여기까지 이야기하도록 할게요. 음, 다음에도 식품 밀키트에 대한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